우리의 마음은 늘 여러 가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과거의 후회, 미래에 대한 걱정, 그리고 현재의 소음이 우리의 내면을 어지럽힐 때가 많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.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물결처럼 마음이 어지러우면 명확한 것을 볼 수 없게 됩니다. 그러나 마음이 고요해지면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 삶의 진실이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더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고 진정한 나 자신과 만날 수 있습니다. 마음의 소음을 잠재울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해 보세요. 깊은 호흡과 함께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아가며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지 조용히 관찰해 봅시다. 고요한 마음이 가져오는 평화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.